A3 쯔진산 아틀라스 혜성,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를 꿈꾸는 비전문가의 천체 채널 미드나잇입니다. 시월 엄청난 천체가 우리 지구를 방문합니다. 그 천체는 바로 씨 이공이삼 A3 쯔진산 아틀라스 혜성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중국의 쯔진산 천문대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소행성 지상충돌 최종 경보 시스템 일명 아틀라스로 발견한 아주 최근에 발견된 이 혜성은 이천이십사 년 볼 수 있는 혜성 중 가장 크게 볼 수 있는 혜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A3 쯔진산 아틀라스 혜성은 구월에 남반구에서 잘 보였고 시월부터는 북반구에서 잘 보인다고 하며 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관측된 니오와이즈 혜성과 같이 굉장히 잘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혜성은 국내 기준 시월 둘째 주 주말 언저리부터 저녁 하늘에서 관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측의 최적기를 뽑자면 시월 십이일 토요일, 시월 십삼일 일요일, 시월 십사일 월요일 이 정도를 뽑을 수 있는데요. 이때 혜성은 해질녘 무렵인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무렵부터 서쪽 하늘에서 볼 수 있으며 서쪽 방향을 모르신다면 나침반 어플로 서쪽 방향을 찾으시거나 스마트폰으로 전자성도 어플을 다운받아 이를 통해 확인하시거나 해가 저무는 방향을 보시면 혜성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혜성이 태양 바로 위에 걸려있는 모양새라 해가 지고 얼마 안 있어 혜성도 서쪽 하늘 너머로 저뭅니다. 저녁 여덟 시 전에는 혜성이 지평선 아래로 사라지니 빠른 세팅과 빠른 관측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혜성이 서쪽 하늘에 낮게 걸려있기 때문에 최대한 서쪽이 뻥 뚫린 곳으로 가셔서 혜성 관측에 도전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혜성의 밝기가 충분히 밝다면 혜성을 육안으로도 볼 수 있을 거로 추정되고 장비가 있으시다면 혜성을 조준해 혜성의 코어를 관측하는 것도 꽤나 재미있는 관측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혜성은 시월 셋째 주 이후부터는 지구와 슬슬 멀어져 큼지막한 혜성의 모습은 보기 힘들어질 수 있으니 둘째 주 주말부터 셋째 주 사이에 혜성 관측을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때 혜성을 아예 못 보는 건 아니고 멀어져가는 혜성의 모습을 망원경 등으로는 관측할 수 있습니다. 시월을 넘어 십일월의 끝으로 갈수록 관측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멀어지니 그 전에 바짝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드나잇 채널에서도 A3 쯔진산 아틀라스 혜성의 방문을 기념해 혜성 관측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방송 안내는 추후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통해 여러분과 A3 쯔진산 아틀라스 혜성의 모습을 보고 경이로운 체험을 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고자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혜성 기간 동안 날이 맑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천체 관측에 흥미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미드나잇이었습니다.